그 수험생들 놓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또 여기 기록이 없지만 여러분 또 생각나는 수험생들 또 친척들 위해서 함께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또 학생들 중에 시험 보는 학생들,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이제 건강한 몸으로 시험 잘 치르게 하시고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학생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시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좋은 성적 나오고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의 수험생들 이렇게 시험을 또 치릅니다. 주님, 이혜령, 이미부, 우경혜, 이에스더, 박준영, 류미리, 박주은, 이혜경, 김동현, 이승열, 김지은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배운 대로 틀리지 않게 잘 시험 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삶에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이 과정을 잘 마치고 또 원하는 대학에 잘 입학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을 가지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이 세월에 속고 나이에 속고 그렇게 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에는 머리가 희끗희끗한 그런 사람들을 보면 내가 언제 늙겠나, 참 나이도 많이 먹었다, 나는 안 늙을 줄 알았어요. 근데 내 머리가 언제부터 휘어지더니 반백을 넘어서 아주 흰머리가 되었습니다. 내 눈썹도 휘어지고 내 수염도 휘어지고 이게 노년이 되어가고 있어요.
근데 거울을 보면 맨날 똑같은데 어느 순간 사진 찍어보면 박상 늙었어요. 그래서 나이 들면 사진을 안 찍어요. 찍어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언제 늙었지? 돌이켜보면요, 깜짝 놀래요. 근데 지금도 속아요. 내가 언제 죽어? 안 죽을 것 같아요. 장례식에 가서도 자기는 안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죽는다고요. 언제든지 온다고요. 우리가 남아있는 시간은 긴 것 같아요. 근데 지나간 시간은 너무 빨라요. 올 1년이 11월에 돌이켜보니까 금방 지나갔어요. 근데 1월 달에는 몰라요. 올 한 해가 긴 줄 알았어요. 돌이켜보니까 너무 짧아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우리는 24시간을 공평하게 부여받고 살고 있어요. 누구도 1분 1초도 더 받을 수 없고 덜 받을 수 없어요. 시간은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을 느끼는 시간의 속도감은 사람마다 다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의 해가 길고 지루하고 할 일이 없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루가 너무 짧아가지고 분주하게 살아도 과제를 다 못 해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침에 눈을 떠서 오늘 뭘 할까? 할 일이 없어가지고서 무엇으로 하루를 때울까? 이런 걱정하며 하루에 시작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오늘 과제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까? 시간이 없는데 이러면서 바쁘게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머뭇머뭇거리다가 우리가 어느덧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돼서 시간이 마구 흘러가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의 속도라고 하는 것이 무엇과 연관이 있느냐면 고통이라는 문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시간은 길게 느껴지고 행복의 시간은 짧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어떤 아가씨가 결혼을 했습니다. 신혼여행을 가는데 직장일이 바빠서 2박 3일만 신혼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물었습니다. 어땠어? 너무 짧아요. 아쉬워요. 어떻게 금방 2박 3일이 지났네요. 짧아요. 왜? 행복하니까.
그런데 1년 뒤에 애를 낳게 됐습니다. 제왕절개를 해서 아이를 낳는데 얼마나 그날 밤에 고통스러운지 한참 자도 시간이 안 가요. 오래 잔 것처럼 자고 나서 눈을 떠보니까 20분밖에 안 지났어요. 또 한참 잔 것 같은데 1시간밖에 안 지났어요. 그날 밤이 얼마나 긴지 몰랐다고 합니다. 시간은 그런 것입니다. 내 삶에 고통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길게 느껴지기도 하고 짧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인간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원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인간은 질병 때문에 고통스러워합니다. 질병이 인간의 고통의 원인인 것입니다. 병든 사람에게 시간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 병원 심방을 해보면 책을 갖다 달라고 합니다. 왜? 하루에 시간이 가지 않으니까. 책을 잔뜩 읽기도 하고 비디오 갖다 주시오, 뭐 뜨개질할 거 갖다 주시오, 주문이 많습니다. 하루가 고통 속에서 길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인간은 경쟁 심리 가운데서 고통을 느낍니다. 이 세상은 경쟁 사회인 것입니다. 나 혼자 살면 참 좋겠는데 같이 살아야 됩니다. 같이 살다 보니까 우열의식이 생기고 비교하게 되고 거기서 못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열등감에 빠지게 되면 그것 자체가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 고3 학생들, 수험생들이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또 자살 충동도 느낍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학생과 비교하다가 패배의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패배의식, 열등감이 고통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인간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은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는 사람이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르는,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나만이 아는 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평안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죄를 가지고는 내가 고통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신사숙녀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에 대한 고통을 다 가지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인간은 고독하기 때문에 고통을 느낍니다. 군중 속에 고독이라는 진부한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사람과 섞여 사는 것 같은데도 고독합니다. 내가 말을 건넬 상대가 없고 내 말을 이해해 줄 사람도 없다는데 고독이 있는 것입니다. 나 혼자라는 외딴 섬처럼 느껴지는 내 삶에 대해서 그것 자체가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베데스다 못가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 고통의 문제를 놓고 볼 때에 베데스다 못가야말로 우리가 사는 사회의 단면이고 내 인생의 단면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데스다 못가는 고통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고통받는 사람들이 운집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각종 질병을 가진 사람들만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다리 저는 사람, 혈루병 환자, 각종 피부병 환자, 속병 환자들이 다 모여서 고침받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질병의 사회에서 시간이 더디 가는 것이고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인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병자가 아닌가요? 어떤 심리학자의 말에 인간의 99%가 다 미쳤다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정상이 아니에요. 뭔가가 다 병들어 있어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우리가 다 병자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때로 살다가 내가 왜 이러지? 이건 내 모습이 아닌데 정상이 아니에요. 내가 왜 이런 말을 했지? 자기가 해놓고서 자기가 놀래요. 다 건강한 것 같은데 당신 아픈 데 없어? 그러면 한마디씩 다 하는 겁니다. 뭐 콜레스테롤이 높든지 뭐 안압이 높다든지 심장이 안 좋다든지 뭐 등등 할 말이 많은 것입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우리가 바로 병자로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베데스다 못가는 경쟁 사회인 것입니다. 뭐 평소에는 서로 친구가 되어줍니다. 다리 없는 사람 내가 업어줄 테니까 당신 나하고 친구하시오. 눈 없는 사람 내가 손잡아 줄 테니까 나하고 같이 삽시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해관계에 걸리면 사정없이 경쟁사회로 돌변합니다. 물이 동한다는 소문만 들리면 먼저 들어가야 나니까 그 다음엔 친구도 없어요. 그냥 가까운 사람도 없어요. 지려 밟고 내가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남이야 죽던 말던 내가 먼저 살아야 됩니다. 경쟁사회로 돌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는 사회인 것입니다. 평소에는 좋게 좋게 지냅니다. 그러나 돈 문제랄지 상속 문제랄지 이해관계에 걸리면 친구도 가족도 형제도 친척도 없는 것입니다. 경쟁 사회 속에서 인간은 불행한 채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베데스다 못가는 죄의식으로 가득 찬 사회입니다. 그 당시의 관습으로 병은 죄로부터 왔다, 죄받았다, 그런 의식의 사회였습니다. 그러니 병을 걸렸다는 것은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죄받았다는 오해의 눈초리도 사야 했던 시대인 것입니다. 또한 베데스다 못가는 고독한 사회였습니다. 아무도 이 환자들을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가족도 찾지 않습니다. 이제 버려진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옆에 누구 있으나 혼자서 고독해 하면서 살아가는 이 사회가 베데스다 못가인 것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주님은 베데스다 못가에 가실 일이 없으십니다. 왜 가셨을까요? 고통 속에 있는 인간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찾으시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심신이 병들어 있는 고통받는 자를 위해 예수님께서 찾아오고 계시는 것입니다. 경쟁사회 속에서 패배의식에 쩔어서 지금 다 절망해 있는 한 인간을 향해 주님께서 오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값으로 다 고통받고 있는 인간들을 향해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고독한 자를 위해 주님이 말을 걸고 친구 되어 주시려고 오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장 힘듭니까? 내가 가장 불행합니까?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향해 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베데스다 못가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38년 된 병자입니다. 여러분, 38년이라는 숫자가 중요합니다. 근 40년의 세월을 병자로 살았습니다. 나이 40세 된 분 계신가요? 그만큼 그만큼 병자로 살았습니다. 결혼해서 40년 되신 분 계신가요? 그만큼 고통의 세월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나을 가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는 그런 비참한 상태 가운데 38년의 세월이 흘러간 것입니다. 38년 동안 고독했습니다. 38년 동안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38년 동안 열등감에 쩔어 있습니다. 38년 동안 육체적인 질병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를 향해 예수님은 가까이 다가오시고 질문하시고 관심을 가져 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38년 된 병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가 가장 불행합니까? 내가 가장 질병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가장 고독하다고 느끼십니까? 내가 가장 힘든 인생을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눈을 들어보십시오. 주님이 여러분 곁에 와 계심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말을 걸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관심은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가장 힘들고 불행하고 어려운 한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해 주님이 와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물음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병자가 낫고자 하지 그럼 안 낫고자 합니까? 내가 낫고자 하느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첫째로, 내 마음에 아직도 병 낫기를 소원하느냐라는 질문인 것입니다. 38년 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이 뭐겠습니까? 이제는 습관화되어 가지고 그냥 거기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날 소망도 가지지 않은 채 포기 상태로 앉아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래가지고선 회복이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물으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도 병 낫기를 소원하고 앉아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회복되기를 원하느냐? 고침받기를 원하느냐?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38년 동안 교회 나왔습니까? 일평생 예배드렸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왜 교회당에 나왔습니까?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까? 일평생 나오다 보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주일 되니까 와서 앉아 있는 것입니까? 변화는 기대도 안 하고 그냥 앉아 있는 것입니까?
기도하는데 응답은 전혀 기대도 안 하고 그냥 기도하는 것입니까? 찬양을 허공에다 대고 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들을 때 그냥 사람의 말로 듣는 것입니까? 오늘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낫고자 합니다. 주여, 내게 소원이 있습니다. 나 좀 고쳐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변화도 기대하지 않은 채 38년이나 예배드린 그 상태가 위험한 것입니다. 이게 습관화되면 바리새인이 되는 것입니다. 습관화된 신앙, 그거야말로 못 고칠 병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 주님께서 물으시는 그 물음에 여러분은 새로운 각오로 주여 나를 고쳐주십시오. 주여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나 낫고자 합니다. 그 소원을 아뢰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내가 낫고자 하느냐는 의미는 내가 행동으로 결단하겠느냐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소원이 있으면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고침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술 때문에 간이 나빠졌습니까? 술병 치우고 기도해야지. 술 한 잔 마시고 고쳐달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담배 때문에 폐가 나빠졌습니다. 담배 끊고 기도해야죠. 담배 한 대 피우고 내 병 고쳐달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변화를 위한다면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결단하고 한번 네 자신을 변화시켜 보겠느냐, 네 생활 습관을 변화시켜 보겠느냐, 네 언어를 변화시켜 보겠느냐, 주님이 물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네가 낫고자 하느냐의 뜻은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보겠느냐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 사람 38년 동안 속았어요. 의사에게 속고 약사에게 속고 친구에게 속고 가족에게 속았어요. 이제는 사랑 자체를 믿지 않는 거예요. 어떤 인간도 나를 위해 사랑을 베풀지 않는다고 믿는 거예요. 그러면 병이 나을 수 없습니다. 기도를 일평생 했습니다. 그런데 응답이 없습니다. 주님이 한 번 더 물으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너를 사랑하고 계심을 믿느냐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 사랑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우리가 주 앞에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일평생 병자로 살았습니다. 이제 회복의 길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 상태가 그대로 있고 내 삶의 어떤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지금 주님이 묻고 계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고 계심을 지금 한 번 더 믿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도 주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77편에 보면 고통 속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7절에서 11절 보니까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여러분, 영원히 버림받은 것 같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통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계시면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그런 의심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고침받기를 원하느냐? 이 상태에서 변화를 원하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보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태양이 보이지 않아도 태양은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들과 딸로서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의 네 번째 의미는 내가 순종하겠느냐는 뜻입니다. 이제 사랑을 믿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떤 말씀도 순종하겠느냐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비로소 회복이 있고 고침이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하고 내가 순종할 수 있어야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 생활에 기쁨이 없는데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조건은 없어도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힘도 없는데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따지고 보면 기뻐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1년 동안 고통의 연속인 것 같지만 그러나 기쁜 일도 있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조건이 왜 없어요? 찾아보면 감사할 조건도 많았습니다. 그것을 모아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새끼 밥 먹고 오늘 편안한 잠자리가 보장되어 있고 아름다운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고침과 회복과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열등감과 죄로부터의 해방을 위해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회복되고 치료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